스페인어 스터디 Hazme Pregunta 오랜만에 올리는 에피소드입니다. 이때까지 라이브로 자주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했는데 오랜만에 Hazme Pregunta 녹화 비디오를 올려보려고 합니다. 스페인 여행을 되게 자주 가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방학 시즌이기도 하고 연휴 시즌이기도 하고 하니까 스페인 여행 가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빠에야? 뭘까요? 스페인 여행 혹은 어느 나라 여행 가든 가장 중요한 거는 술이겠죠, 술. 저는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알고 있듯이 저는 사실은 술을 거의 입에 안 대는, 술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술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니까 술에 관련된 표현을 오늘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술 중에서도 우리 cerveza. Cerveza가 맥주죠. 특히나 유럽에 가면은 cerveza 맛있게 파는 데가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cerveza를 시킬 때 우리도 이모님 500 주세요, 그리고 1000 주세요 이런 말 되게 많이 쓰잖아요. 500ml를 una pinta라고 합니다. Una pinta. 그래서 una pinta de cerveza, 뭐 una pinta de 뭐 cerveza의 marca, maker를 말하면 media pinta는 500의 반이죠. 그래서 media pinta랑 media pinta를 비교한 사진을 제가 여기 올릴 테니까 그래서 그렇게 맥주를 시키시면 되고요. 뭐 되게 무난하게 시키려면은 una botella de cerveza. Botella로 시키면은 병 맥주를 먹는 거니까 cerveza artesanal 집 가면은 수제맥주 집 가면은 사실은 botella로 시키는 것보다 una pinta 혹은 media pinta로 시키는 게 더 말이 되겠죠. 그래서 vaso라는 표현보다 pinta, media pinta라고 시키시면 맛있는 맥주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Gracias.